오늘 알아볼 챔피언은 바로 재그다. 서틀리티와 함께 십오 피 제조기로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롤 챔피언 디자이너 그의 이름 재그. 현재는 지닮은 중동년 하나 싸질러 놓고 벨페팀으로 도망친지라 욕먹는 게 아주 극에 달하고 있는데, 오죽하면 라이엇 재그 에미가 구글 연관 검색어 이 위에 등재될 정도로 무수한 협곡 유저들이 그의 엄마를 샤라웃하고 있다. 사실 그가 욕처먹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따로 있는데 바로 챔피언의 개성이다. 서틀리티가 아무리 엠디씨 제조기라도 재그보다 욕 덜 처먹는 이유가 바로 챔피언의 신박한 독창성 때문인데, 우리 재그는 다른 챔피언 사지 하나씩 뜯어서 부착시키는 짓거리만 하다보니 그가 만든 챔피언 스킬 세트 족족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든다. 그래서 오늘은 그가 어떤 키메라 챔피언들을 만들었고 또 어떤 논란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우리 재그가 라이엇에 처음 입사했을 때는 챔피언 디자이너가 아니라 밸런스 패치팀에 소속돼 있었다. 그래서 그가 디자이너이기 이전에 한번 손봐준 챔피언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루시안이었다. 당시 패치 이전 루시안의 괴물같은 성능 때문에 골머리를 앓아서 우리 라이엇은 rework를 가장한 너프로 공포의 쓴맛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하필 재그의 손에 개조돼서 십오 피 갓시안이 된다. 우리 재그는 루시안의 사거리를 감소시킨 대신에 온갖 기본 능력치와 모든 스킬을 전부 버프 매기는 패치를 하는데, 당시 패치의 가장 핵심은 루시안의 E였다. 전구간 마나 소모를 영으로 만들고 쿨을 대폭 줄여서 지금은 정수, 나구리가 떠야지 가능한 무한대쉬를 이때 당시에는 쿨감템 하나 없이 사용 가능했다. 또한 이때 당시 이 대쉬의 둔화 삭제가 아직 잘려나가기 전이라 수많은 협곡 유저들은 이때의 루시안이 가장 씹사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 워낙 사기성을 보여줘서 너프 오지게 먹고 현재는 다시 재그의 손에 개조돼서 원딜 삼 tier를 달리고 있다. 그가 공식적으로 처음 만든 키메라 챔피언은 바로 카밀이다. 어디선가 본 듯한 생김새, 어디선가 본 듯한 이, 어디선가 본 듯한 발차기, 어디선가 본 듯한 궁, 이 모든 것을 하나로 합친 후 각각 스킬 효과를 주렁주렁 달고 세상 미친년이 협곡에 등장하는데, 출시 초기 그녀의 십사기성을 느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모든 챔피언 통틀어 전연 막을 챔피언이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다. 딜교로 딸피 만들어도 미니언의 더블유 긁으면 피가 쭉쭉 회복됐고 천갑옷 두껍게 껴입은 탱커도 강화 Q 한 대 맞는 순간 이세계 간접 체험시켜줬다. 이는 입체기동이고 궁은 버거킹 형님 실직할 정도로 아예 빼다 박아서 출시부터 엄청난 논란과 비난이 쏟아져 나왔다. 딜도 센데 몸뚱아리도 드럽게 단단하고 스플릿 푸시의 한타, 말도 안 되는 기동성까지 어느 하나 빠질 곳 없이 전부 최상급이라 오죽하면 초식충 클템 해설위원도 카밀년 보자마자 어떤 골빈 새끼가 저딴 챔피언 만들었냐고 입을 뗐고 심지어 그의 직장 상사 서틀리티까지 재그한테 욕박았다고 하니 대충 과거 카밀의 오피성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될 것이라고 본다. 워낙 말도 안 되는 사기 성능 때문에 시즌 내내 계속 너프를 먹지만 지금 이천이십일 시즌 십일이 top 일 티어 일 위인 것을 보면 아직 너프 덜 먹었다. 두 번째로 만든 챔피언은 바로 카이사짱이다. 그나마 재그가 만든 키메라 챔피언 중 가장 호평을 받는 챔피언이다. 또한 킨드레드짱과 함께 롤겔의 공식 여자친구로서 부모님 등골 폴더폰 만들어버리는 수많은 엠생아다 롤붕이들에게 금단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 나도 사랑해 카이사짱. 우리 재그가 카밀 만들고 나서 수많은 유저들의 패드립을 감당하기 힘들었는지 욕 좀 덜 처먹으려고 능력치를 아예 쓰레기로 내놓고 출시시키지만 세상 스펙이물급이라 다시 욕 처먹고 피티에스디온 재그는 hotfix와 더불어 온갖 버프를 해주며 바로 십오 피 원딜로 급부상한다. 역시 키메라 제조기답게 Q는 메탈 그레이몬 인공지능 미사일 훔쳐왔고 이는 카직스 궁이다. Q의 인공지능 미사일 하나하나 그랄한 데미지와 중무법을 씨피바라기 이상의 비흡력 이외에도 카이사짱의 높은 마법 계수 때문에 원딜 주제에 애드 build, up build를 자기 입맛대로 갈 수가 있었다. 후반의 캐리력 또한 코그모, 트위치, 베인 이상으로 평가받을 정도였으며 솔랭 및 프로 구간에서도 십오 픽 챔피언으로 통용됐지만 롤붕이들의 하나밖에 없는 여자친구라 욕은 덜 먹었다. 세 번째로 만든 챔피언은 바로 리메이크 아트록스다. 우리 재그가 카이사짱 만들고 욕 좀 덜 처먹었는지 곧바로 지좆대로 챔피언을 설계하는데 말만 리메이크지 그냥 다른 챔피언을 만들어버린다. 과거에는 우르곳과 함께 상대한테 킬만 퍼주는 협곡 스윈남이었는데 리메이크 후 피바라기 부활 달린 짱 리븐으로 재탄생하며 곧바로 엠디씨 챔피언이 된다. Q의 미친 데미지와 두 번 사용 가능한 E, 거기다 자체 피바라기 옵션에 부활까지 달려있어서 라인전은 무상성이고 소규모 한타도 최강이라 바위게 싸움에서 백정끼리 박터지게 싸우더라도 아트록스 형님 등판하는 순간 라이너들은 정글러 대갈통 뜯겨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강제로 머리채 잡고 피신해야 됐으며 같은 엠디씨 계보가 아닌 이상 모든 간장게장 싸움은 아트록스 형님의 지휘하에 있었다. 또한 근접챔이든 원거리챔이든 Q 한 대 맞는 순간 대가통 팡팡 터지고 이후 W까지 맞으면 강제 킬각으로 이어져서 과연 엠디씨 챔피언답게 패드립이 절로 나온다. 그래서 상대 만라이너들은 아트록스에게 한번 따이는 순간 홀수 가정 및 편부모 가정소리, 강제로 수염 컷이 되어버린 엄마의 헤어스타일과 초당 설거지 그릇 개수, 럭키 세븐으로 주황버섯 한 마리 잡은 아빠의 뽕알 구슬 두 짝의 행방과 사망 여부 등 온갖 다양한 패드립 질문 세례를 들어야 됐다. 워낙 세보 피성을 보여줘서 팔다리의 부활까지 싹 다 잘려나가는 너프를 먹었지만 그래도 현재 이 tier로 꽤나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재그가 만든 챔피언 중 가장 논란이 많은 챔피언이다. 이건 씨발 아예 빼다 박았다. 스킬부터 딱 봐도 짭소나인데 컨셉부터 음악하는 새끼다. 심지어 포지션도 같은 서포터이고 성능마저 상위 호환급이고 그냥 좆같은 보드 타는 거부터 마음에 안 든다. 당시 세라핀이 출시되기 이전에 인스타 및 트위터에서 엠생 희귀하다 롤붕이들을 사로잡을 만한 아름다운 용모와 새로운 케이디에이 멤버라는 소식이 공개되며 많은 협곡 유저들은 엄청난 기대감을 품고 그녀의 출시를 기다렸지만 그녀의 스킬 세트이 공개되자마자 전 세계가 힘을 합쳐 세라핀에게 온갖 쌍욕을 퍼붓기 시작하는데 프로구단조차 트위터에 짭소나다, 소나 이혹이다, 소나 머리털 뜯어서 뒤집어 썼다라는 비난과 조롱을 했고 갈수록 논란이 지속되자 우리 라이엇은 챔피언의 수가 워낙 많아서 컨셉이 겹칠 수 있다라는 말 같지도 않은 해명을 해버려서 욕 더 처먹는다. 그리고 세라핀의 스킬 이외에도 논란이 몇 가지 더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케이디에이였다. 뮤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노래 좋게 흘러가다가 중반부에 갑자기 그 나라 언어가 들리기 시작하면서 족보 없는 시퍼런 박폐 새끼가 아리 누나 센터 자리 훔치고 춤추는데 원래 케이디에이의 컨셉이 케이팝이다가 아리 누나가 멤버를 모아서 만든 걸그룹이다. 근데 뜬금없이 새로 나온 신챔프가 메인 자리에 있고 출시되자마자 초월급 스킨의 장르는 케이팝인데 롤드컵 결승 무대 공연을 중국어로 도배해놨으니 대놓고 중국 밀어주기가 노골적으로 보여서 그냥 인맥 힙합이 따로 없을 정도이다. 또 하나의 문제는 바로 세라핀의 실존 인물 논란인데 이것까지 설명하면 시간 드럽게 잡아먹어서 대충 설명하자면 라이엇 직원 중 하나가 스테파니라는 여자와 소개팅 앱에서 두 번 정도 만남을 가졌다 하더라. 라이엇 직원은 혼자 망상 세계를 펼치며 결혼까지 생각했지만 이후 대차게 까였다. 하지만 라이엇 직원은 스테파니를 잊지 못하고 그녀를 가질 수 없으면 똑같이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했는지 그녀의 외모와 성격, 심지어 정신적인 건강 문제까지 모든 것을 똑같이 베껴서 세라핀을 출시시킨다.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구분하지 못하고 롤 챔피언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게 참 소름돋긴 하는데 같은 모솔하다 시점으로 본 필자는 다른 한편으로 참 불쌍하게 느껴지기도 한다. 워낙 논란이 많은 챔피언이라 협곡 유저들은 세라핀의 삭제를 기도하고 있다. 재그가 만든 마지막 챔피언이다. 이 카레국 중동 새끼도 나오자마자 엄청난 논란에 휩싸인다. 역시 키메라 제조기답게 Q는 나르 부메랑 훔쳐왔고 W는 메르시 부활과 트위치 윤신을 뜯어왔다. E는 봉춤이고 평타 패시브와 궁은 루시안이다. 그냥 모든 스킬이 다른 챔피언 사지 하나씩 떼와서 부착시킨 후 얼굴은 지 닮은 중동 새끼 하나 만들고 출시시키니 당연히 논란이 될 수밖에 없다. 물론 저게 어딜 봐서 닮았냐 할 수 있겠지만 살 십 킬로그램 지우고 유압 프레스로 대갈통 짓누르면 얼추 비슷하다. 우리 재그가 벨페팀으로 부서 옮기기 이전에 마지막으로 자켓딸 오지게 치고 싶었는지 딱 봐도 씹사기 같아 보이는 부활 패시브를 달고 협곡에 출시되지만 워낙 스킬들이 중구난방이라 삼십 퍼센트라는 승률을 찍어낸다. 결국 지나치게 낮은 승률 때문에 이후 hotfix를 매기지만 그래도 드럽게 쓰레기여서 또 한 번의 hotfix를 매기고 이후 이선마 아크샨이 연구되면서 곧바로 승률이 급격하게 오른다. 그래서 최근 따끈따끈하게 너프를 먹었지만 유저들이 이미 아크샨에 적응을 끝마친 상태라 오히려 티어가 이전보다 한층 더 올라서 지금 현재 일 티어 삼 등을 달리고 있다. 내가 볼 때 이 친구도 조만간 아칼리와 같은 절차를 밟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오늘 재그가 만든 키메라 챔피언을 알아보았다. 재그가 지금 챔피언 디자이너에서 다시 벨페팀으로 부서를 옮겨서 많은 유저들이 환호하고 있지만 조심해라. 옛날 벨페팀에 있을 때 롱글레이브 만든 친구가 바로 재그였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제갈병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